실내에서 대기하면서 일일구로 신고하고 본인의 상황과 위치를 설명하면서 구조대를 기다리거나 또는 최후의 수단으로 완강기 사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아래층으로 내려가지 못할 경우에는 할 수 있다면 비상구 방화문을 닫아 열과 연기의 유입을 차단하고 객실에서 대기하거나 계단에 연기 유입이 없다면 옥상층으로 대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호텔과 같은 숙박업소에서의 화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숙박업소의 주요 화재 원인은 무엇인가요?
숙박업소의 경우 전기적 요인이나 담배꽁초, 그리고 실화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 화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에어컨 가동에 따른 화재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격 용량에 맞는 제품을 사용하고 전선에 훼손은 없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객실 내에서 전동 킥보드 등 배터리 충전은 삼가해야 합니다.